어느 세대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삼 년을 보낸 여러분, 이제 이를 잘 극복하고 어, 이겨내서 오늘의 졸업을 맞이한 여러분이 참으로 자랑스럽고 대견스럽습니다. 이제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질풍같이 앞으로 전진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선정 브라보!
아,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삼 년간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앞날에 정말 여러분이 이루고 싶었던 모든 것들을 이루어 나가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어, 가는 길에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삼 학년 학생들 이제 졸업을 맞이했네. 일 년 동안 열심히 같이 공부 잘했고 어, 지금은 자주자주 얼굴을 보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하기를 바랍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어, 삼 학년 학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삼 학년 학생들 삼 년간 우리 학교에서 어, 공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활동도 하면서 여러분들 꿈을 키우려고 많이 활동들을 했을 텐데, 노력들을 했을 텐데 어떻게 원하는 대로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졸업하고도 늘 건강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이 되길 바랄게요. 졸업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예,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졸업 정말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이제 졸업하고 나서 사회에 나가서 정말 실력 있는 인재로 인정받기를 희망합니다. 안녕!
음, 얘들아 졸업 너무너무 축하해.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이십 대 보내길 바래요. 뭐, 졸업 축하해.
우리가 벌써 고삼이고 또 벌써 졸업이라니 진짜 믿기지가 않는다. 어, 너희 만나서 너희 존재 자체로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사했어, 얘들아. 어, 앞으로 너희 졸업해서도 사회에 나가서도 언제나 너희 길을 쌤은 응원할게. 화이팅! 사랑해, 얘들아.
어, 선정국제관광고 삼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은 제가 수업에 들어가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어, 저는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어, 평소와 같이 잘 행동하면은 여러분들 잘 해결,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 입학한 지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졸업을 한다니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어, 학교에서 갈고 닦은 어, 여러분들의 기량을 사회에 나가서 멋지게 펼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어, 삼 학년 친구들 졸업을 축하해요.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랄게. 그리고 꽃길만 걷기를 바랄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
大家好，我是汉语老师。终于毕业了，恭喜恭喜！我真舍不得你们，不说再见了。希望你们在新的人生的道路上有新的开始，新的起点，一路顺风。多回学校看看，这里有你们美好的回忆。好了，再次祝你们毕业快乐！
삼 학년 친구들 졸업을 축하하고
자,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삼 년 동안 학교 다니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 이십 대에 더 좋은, 좋고 재밌는 일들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졸업을 축하합니다. 어, 앞으로 직장 생활이나 학교 생활을 하면서 더 힘든 일에 많이 마주하게 되겠지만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어, 이 추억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으로 더 행복하고 힘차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을 정말 축하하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이 앞으로는 더 다양하게 펼쳐질 텐데 지금보다 더 재밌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랄게. 내년엔 스스로의 취향과 좋아하는 것들을 찾을 수 있는 한 해 되길 바랄게. 졸업 축하해.
아, 얘들아 안녕, 성수쌤이야. 비록 너희들과 만난 시간은 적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희들이 향한 마음은 어, 적지 않은 사 개월이었다. 이제 사회로 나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다시 한번 학교에서 어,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쌤이 봤을 때 어느 학교를 가건 어디에서 일을 하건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인성과 됨됨이라고 생각해. 근데 쌤이 그간 봤을 때 너희들은 어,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이 없는 친구들이야. 그래서 한편으로는 어, 마음이 놓이는 부분도 있다. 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언제나 응원한다. 화이팅! 안녕!
삼 학년 여러분, 음, 삼 년 동안 학교라는 울타리 안에서 잘 지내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사회로 첫 발을 내디딜 텐데 음, 세상에 나가서 정말 꿈을 마음껏 펼치고 또 항상 건강하고 어, 선생님들도 잊지 말고 어디에서든 어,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졸업을 축하해요.
어, 얘들아 삼 년 동안 수고 많았고 졸업 축하해. 정말 축하해. 안녕.
학교 많이, 학교 찾아와. 축하해.
안녕하세요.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여러분의 이십 대를 응원합니다. 사랑해요. 졸업 축하해요.
얘들아, 졸업 축하해.
네, 삼 학년 여러분 졸업 축하드립니다. 어, 이 학교 밖에 떠나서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될 텐데 밖에는 더 험난하고 힘든 앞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학교를 생각하고 사회생활 되려면 분명히 어, 힘들 날도 있을 텐데 그때 학교 선생님들은 항상 학교에 있으니까 힘들 때마다 학교에 와서 선생님들의 기운을 받고 다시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이 학교 처음 왔을 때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학교에 들어와서 그때 처음 만났던 친구들이었는데 그 친구들이 벌써 졸업을 한다니까 나만 남겨진 것 같아서 뭔가 좀 기분이 묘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삼 년 동안 추고, 어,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인생에 좋은 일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십칠 기 정교회장 신희연,
정교부회장 남강희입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노력하신 만큼 이십 대의 시작을 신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니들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시고요. 학생활도 재밌게 즐기시고, 어, 사회생활도 열심히 잘 하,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졸업을 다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
선배님들, 짧다면 짧은, 어, 그런 기간 동안 많은 활동들 같이 하면서 많이 정이 들었는데요. 어, 삼, 벌써 졸업하신다니 정말 축하드리기도 하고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시 한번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 학년 선배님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선배님들의 미래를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드립니다.
어, 삼 학년 언니들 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졸업 축하드려요.
일 년 동안 같이 한 추억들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옆에서 많은 거 알려주시고 그다음에 열심히 하는 모습 되게 멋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학교 다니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나, 둘, 셋, 졸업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삼 학년 졸업 축하드립니다.
삼 학년 누나들 졸업 축하드려요.
삼 학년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삼 학년 선배님들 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대학생활, 취업생활 열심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그리고 앞으로 꽃길만 걷기를 바라겠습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선더부입니다. 삼 학년 선배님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하, 앞으로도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학년은 비록 뵐 수 있는 시간이 적었지만 고생하셨고 졸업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십칠 기 학생회입니다. 선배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꽃길만 걸으세요.
졸업 축하드립니다.